진 선생님, 조선 총독부가 1920년에 조선어 사전을 만들었다면서요? 그럼 문세영 선생님의 사전이 처음은 아니네요.
맞아. 1920년에 초판이 나왔고 1926년엔 개정판까지 나왔어. 하지만 조선 총독부가 만든 조선어 사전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조선어를 위한 사전은 아니었어.
조선어 사전이면 다 같은 거 아닌가요? 결국 낱말 뜻을 풀이해 놓은 거잖아요. 뭐가 다른가요?
좋은 질문이야. 겉보기엔 다 같은 사전처럼 보여도 사실은 전혀 달랐어. 한마디로 말하면 조선 사용 매뉴얼이었지. 대민 업무를 해야 하는 경찰이나 관료들이 조선인을 이해하고 통제하기 위해 필요한 언어 자료집. 행정에서 실수하지 않기 위해 조선어 시험도 치르고 인사고과에도 반영됐을 정도야. 말살은커녕 조선어 숙달이 총독부 내부 시스템의 일부였던 거야. 따라서 그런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조선어 사전은 이 사람들은 이런 단어를 이렇게 쓰는구나를 정리한 관찰자의 기록이었지. 조선어를 쓰는 조선인의 시선은 전혀 없었고.
그럼 조선 사람들은 그 사전을 어떻게 봤어요?
그게 더 아픈 얘기야. 조선인들은 아쉽지만 그런 총독부 사전이라도 구해서 봐야 했어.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필요에 맞춰 만든 사전이 없었으니까. 일본인들에게는 스스로 만든 사전 하나 없는 민족이 무슨 민족이냐고 비웃음도 당했지. 그래서 문세영 선생이 모든 걸 팽개치고 사전 작업에 몰두했던 게 충분히 이해되고도 남는 거야.
그럼 문세영 선생님의 사전은 뭐가 달랐던 건가요?
문세영 선생은 조선어를 쓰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 말들이 어떻게 사고로 이어지고 앞으로 어떤 말들이 조선 사회에 필요할지를 고민했어. 그게 바로 사용자의 언어, 생각의 언어야.
그러면 단순히 말뜻만 정리한 게 아니었겠네요.
당연하지. 예를 들어 자유, 인간, 권리 같은 단어들은 조선 왕조실록에도 있었지만 지금 우리가 쓰는 의미는 그때 없었어. 인간은 그냥 속세, 세상 사람들의 세계였고 자유는 방종에 가까운 개념이었지. 권리 역시 지금처럼 개인의 권한이나 보장된 자유라는 뜻이 아니라 주로 권세나 이익 같은 뉘앙스로 쓰였어. 근대적인 의미의 인간, 자유, 권리와는 전혀 다른 개념이었지.
근데 선생님, 단어가 예전에도 있었다면 그냥 그 의미를 이어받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단어는 같아도 그 안에 담긴 세계는 전혀 다를 수 있어. 밤하늘의 별을 보자. 그걸 그냥 반짝이는 별 하나로 보면 그게 다야. 하지만 저건 금성이야 라고 알게 되는 순간 그건 궤도, 신화, 거리, 과학, 온갖 이야기의 중심이 되지. 말은 그렇게 세계에 이름을 붙이는 도구야.
아, 그럼 문세영 선생님은 조선어에 그 이름을 붙여준 거네요. 사람들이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도록.
그래, 맞아. 그 사전은 단어를 그냥 모은 게 아니라 조선인이 근대 개념을 조선어로 사유할 수 있도록 만든 도구였어. 그리고 중요한 건 그런 개념들은 먼저 언어의 형태로 들어온다는 거야. 말이 들어와야 생각도 들어오거든. 예를 들어 민주주의라는 개념도 처음엔 단지 번역된 단어였지만 그 단어를 알고 나서야 비로소 그게 어떤 세상을 말하는 건지 상상하게 되는 거야. 말을 지킨 게 아니라 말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가능하게 한 책이었던 거지.
그럼 문세영 선생님은 그걸 다 의도하고 사전을 만든 걸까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말이 없으면 개념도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개념이 없으면 그건 존재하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가 가끔 조선의 당파 싸움을 보면서 민주주의의 한 형태라고 착각하는 것도 그걸 민주주의라는 개념으로 언어화하지 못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문세영 선생이 그걸 다 의도했는지는 우린 모를 수도 있어. 하지만 확실한 건 그 사전을 통해 조선 사람들은 전에는 몰랐던 개념을 조선어로 배우고 그걸 자기 생각의 일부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거야.
결국 문세영 선생님은 조선어를 정리한 게 아니라 조선인들의 미래를 준비한 거네요.
그래. 그는 조선어로 세계를 새로 썼고 그걸 읽은 사람들은 조선어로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됐지. 지금까지 두 편의 영상을 통해서 문세영 선생의 조선어 사전에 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료를 통해 문세영 선생이 왜 이 사전을 만들려고 했는지, 또 그가 조선어 사전을 통해 어떤 꿈을 꾸었는지도 살펴보았죠. 이 귀중한 사전은 이제 박물관의 유물이 되어 직접 접해볼 수는 없지만 다행히 원본 그대로 복원이 되어 출판되었습니다.
이 사전을 손에 넣는 건 단순히 책 한 권을 갖는 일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생애, 그리고 우리의 말을 지켜낸 기록의 유산을 내 책장에 들이는 일이니까요. 여러분도 함께 참여해주세요.